지금 살짝 뽕샷 아니에요?
네, 좀 위에 맞았어요.
그죠? 다시 한번 세게 한번 쳐볼까요?
네.
칠 수 있는 최대 스피드를 한번 내보죠. 오케이, 107마일. 하나 더.
네.
오케이.
오.
요거는 가운데 맞은 것 같은데. 오케이, 108마일.
네, 조금 이렇게.
자, 오늘 목표 한번 113마일?
13마일이요? 네.
3마일까지 한번 늘려보시죠.
네.
우선 지금 여기에서 스피드를 좀 더 늘리려고 하면 백스윙을 좀 바꿔야 돼요.
네.
그러니까 지금 백스윙은 어드레스 잡고 테이크백 가는데 너무 느려요.
아, 네.
어떤 느낌이냐면 너무 손에 힘을 꽉 주고 천천히 올렸다가 맞을 때만 힘을 좀 강하게 주는 느낌?
네.
내가 다운스윙에서 스피드를 좀 더 올리고 싶다면 내가 백스윙의 스피드도 어느 정도 빠르게 올려놔야 해요. 어느 정도 백스윙을 빠르게 오른쪽으로 던져줘야 다운스윙도 좀 더 편하게 거리를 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스윙할 때 takeaway 올라가는데 이 헤드를 좀 더 빠르게 오른쪽으로 좀 더 던져준다 라는 느낌을 가지고 좀 더 백스윙을 빠르게 한번 해보세요.
아, 네. 아, 네.
한번 takeaway 이 밑에서 빨라야 돼요. 밑에서. 다시 좀 더 빠르게.
더 빠르게.
그렇죠. 근데 느낌이 지금은 너무 팔로만 이거를 내 팔 힘으로만 너무 이렇게 세게 하는 느낌이란 말이죠.
네.
근데 만약에 이 공이 있어요. 이 공이 있으면 되게 무거워요.
네.
30kg짜리 공이에요.
네.
근데 이 무거운 공을, 이 실제 공은 가볍지만 이 무거운 공을 던질 때 팔로 던져요? 아니면 살짝 이 하체, 이 지면을 좀 이용해서 하체를 쓰면서 몸으로 던져요?
네. 아, 네. 하체로 쓰면서 좀 더.
그렇죠.
네.
너무 힘이 좋다 보니까, 그러니까 팔 힘이 좋다 보니까 지금 백스윙 올리는 것도 되게 팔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아, 네.
이해되세요? 근데 할 때도 드라이버 헤드는 가볍지만 좀 무거운 공이다 생각을 하고 좀 트리거 해도 괜찮아요.
네. 네.
그러니까 처음에 살짝 왼발을 이렇게 밟았다가 뗐다 이렇게 돼요.
네. 네.
그래서 주면서 이 무겁다라고 생각을 하면 하체를 좀 더 내가 오른발을 좀 더 체중을 실어주면서 던져야지, 이렇게.
아, 네. 아, 네.
방금 제가 던졌던 것처럼 똑같이 한번 던져보세요. 이쪽으로.
네.
자, 다시, 다시, 다시. 어드레스 할 때 스탠스 넓게 벌리고 딱 엄지발가락 양쪽 힘 주고, 팔은 좀 펴고.
네.
그렇지. 자, 이 무거운 공을 지금 저기 한 50m 던져야 돼요.
네. 네.
그래서 50m를 던진다 생각을 하고 한번 멀리 한번 던져보세요.
네.
그렇지. 5개 더 흔들어 보세요. 더. 그렇지. 하체 더 실으면서 체중 실어가면서 왼발 오른발. 그렇지. 그렇지. 자, 던질 거예요.
네.
둘, 셋. 오케이. 다시 하나 더 해보세요. 만약 여기서 더 멀리 던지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좀 더 체중을 실어야
그렇지. 좀 더 체중 실어주면서 더 아크도 키워야겠죠. 백스윙 회전량을 늘려야겠죠.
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그러니까 지금은 좀 손을 못 놔서 위로 뜬 거지.
네.
그러니까 밟고 좀 빨리 놨으면 아마 앞으로 갔을 거예요. 다시 한번. 좀 더 넓게 벌리고. 그렇지. 자, 그러면 지금 오른쪽으로 던지려고 체중을 약간 왼발로 이동을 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의 트리거라는 거죠.
아, 네.
그러니까 드라이버 칠 때도 어느 정도 살짝 트리거를 넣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행위 자체가 좀 더 오른쪽으로 더 잘 던질 수 있는, 더 잘 던질 수 있게끔 하는 행위라는 거죠, 이게.
아, 네. 네. 아,
트리거를 해서 오른쪽 체중을 더 실어주고 그 다음에 이 헤드를 좀 더 던져주는 거지, 이렇게.
네. 좀 발 뒤꿈치를 밟으면서 간다는 느낌.
그 느낌도 괜찮아요. 오히려 그 느낌이 들어야 돼요.
아, 아, 네.
뒤꿈치를 밟아야 돼, 좀 더. 다시. 하나. 스탑, 스탑, 다시, 다시. 근데 밟을 때 이건 안 돼.
네. 네. 아, 그건
이건 안 돼. 이거는 그냥 흉내잖아, 이거는.
네.
진짜 체중을 좀 이렇게 실어주고 좀 이렇게 디뎌야 돼, 좀 더. 좀 더 눌러야 돼. 다시.
무릎을 누른다.
좀 무릎에 바운스가 좀 들어가야죠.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그런 느낌. 그러니까 어떤 느낌인지는 좀 이해되시나요?
네, 좀 체중으로 백스윙도 가고 하는 그런 네.
그렇죠, 그렇죠. 장타를 치려면 그러니까 백스윙도 잘 던져야 돼요. 그러니까 다운스윙만 던져서는 한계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지금처럼 백스윙을 좀 던져야 돼요. 이제 채 잡고 한번 해보세요. 자, 백스윙만 연습해보세요. 백스윙만. 방금 공 던진 것처럼 헤드를 왼쪽으로 밀었다가 오른쪽으로 체중 밟으면서 던져도 괜찮아요.
네.
트리거 주면서 그렇지. 오케이. 느낌은 괜찮아요.
어,
근데 오른쪽으로 좀 더 멀리 던지고 싶다고 하면 이 무릎 바운스, 이 체중을 트리거를 좀 더 많이 해야겠죠.
네.
그러니까 좀 더 다이나믹하게 해도 괜찮아요, 처음에는.
아,
그러니까 좀 과한 거 아니야 해도 내가 이걸 마스터를 하면 나중에는 살짝만 줘도 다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근데 지금은 처음이니까.
네. 처음엔 좀 많이 해야겠네요.
그래서 처음에는, 나중에는 줄일 수 있어요. 자, 좀 더 멀리 던질 거예요.
네.
자, 왼쪽 트리거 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지금은 좀 축이 흔들려도 괜찮아요.
아, 네.
처음이니까.
네.
나중에는 축을 잡아놓고 이 트리거를 연습하면 돼요.
네. 좀,
근데 지금은 살짝 흔들려도 되니까.
아, 좀 무릎으로 하는 느낌이 편한 것 같네요.
무릎으로.
네.
그러니까. 근데 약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에요.
아, 네.
진짜 이런 체중이 이 디뎌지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네. 좀 무릎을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이거는 그렇지, 그렇지.
자, 그렇지. 이게 지금 백스윙 던질 수 있는 한계예요?
더 던질 수 있어요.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요?
좀 더, 좀 더.
그렇지. 좀 더 트리거를 더 줘야겠죠.
네.
다시 한번. 연습할 땐 헤드를 같이 밀어도 괜찮아요. 여기까지.
아, 네.
네. 밀고 확. 그치. 이만큼 던져야죠. 이 정도 나와야 돼요.
아, 아, 네.
밀고 지금이 낫네 훨씬. 뭔가 리듬이 좀 들어가요?
아, 네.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전 체중 이동을 잘 안 해요.
네.
그러니까 왜냐면 체중 이동이라는 것은 사실 멀리 보내기 위해서 하는 거지, 그러니까 정확하게 치기 위한 건 아니거든요.
네. 아, 네네.
그러니까 저도 필드 나가서 좁은 홀이 나와요.
네.
그러면 오히려 체중 이동을 안 하고 가운데 축을 잡아놓고 그냥 제자리 회전만 해요. 이렇게. 근데 오늘은 장타잖아요. 그러니까 한 방을 위해 하시잖아요.
네.
그리고 거리를 좀 더 멀리 보내고 싶다면 스탠스를 좀 더 넓혀도 괜찮아요.
네. 아, 네.
평상시보다. 그쵸. 그 정도면 괜찮아요.
근데 원래 넓은 편인데 좀 괜찮을까요?
괜찮아요. 오늘은 한 방을 위한 샷이지 정확도를 위한 샷은 아닙니다.
아, 네.
그래서 트리거 준 느낌으로 백스윙. 오케이.
어,
괜찮아요. 근데 백스윙 좀 더 빨라도 괜찮아요.
아, 네.
더 늘어날 거야. 108마일. 오늘 103까지 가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자, 트리거 주고 지금 정도 스피드 나와야죠.
아, 지금 좀 더 빠른 건가요?
그쵸. 오, 그러니까 올라가잖아 스피드가.
어, 네.
그러니까 지금처럼 어느 정도 빨라야만, 그러니까 다운스윙도 좀 더 힘을 낼 수가 있는 거죠.
네. 아, 좀 그 멀리 치는 사람들 보면 웬만해서 다 백스윙 빠른 게 그건가요?
그쵸. 저는 PGA 경기를 되게 좋아하는데 PGA 선수들 스윙을 많이 보면 백스윙이 느린 사람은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있긴 있죠. 뭐 임성재 프로님이나 뭐 그러니까 느리신 분도 있는데 100명 중 10명이 안 되죠.
좀 평균적으로 많다는.
그쵸. 다시 한번 가보시죠. 방금 백스윙 스피드 좋았어요. 처음에는 축이 흔들려도 괜찮아요.
네.
지금은 스피드가 좀 중요합니다. 트리거 주고 전게 좀 더 빨랐던 것 같아요.
아, 지금 좀
그러니까 백스윙 스피드가 좀 느려지니까 좀 줄었죠, 스피드가.
어, 네.
그러니까 물론 뭐 1마일 빨라지긴 했지만. 그래서 저는 저 공 던질 때 좀 멀리 던졌잖아요.
네. 네.
그리고 좀 강하게 던졌잖아요. 그러니까 그 느낌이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네.
헤드 좀 밀어놓고 느려요, 느려요. 그러니까 이미지는 지금은 좀 손의 힘을 꽉 잡고 그냥 올리는 느낌?
어, 뭔가, 네, 네.
한번 어디로 잡으세요.
아,
자, 세워주세요. 자, 이건 어때요?
어, 좀,
뭔가 헤드가 가속이 되면서 확 튕겨 나가죠.
네,
그렇지, 지금 느낌이 있어야지. 그러니까 느낌이 아까 처음에는 그냥 손의 힘을 꽉 주고 잡고 쭉 민 느낌.
네, 네.
근데 제가 원하는 건 헤드가 순간적으로 좀 튕겨 나가는 느낌.
좀, 뭐라 해야 되지? 그냥, 이렇게 되는 느낌도 괜찮은가요?
괜찮아요. 근데 아까 저희가 볼 던졌을 때 오른발을 딛는 이유 자체가 이 헤드를 멀리 던지기 위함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가속을 주기 위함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오른발을 디뎌야만 이 공을 좀 더 가속을 주면서 공을 멀리 던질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죠? 근데 오른발을 디뎠는데 그냥 밀면 안 돼요. 그럼 딛는 이유가 없다는 거죠.
아, 네,
이 공을 비유를 하자면 멀리 던지려고 하체는 디뎠는데 정작 손은 민 느낌.
네.
그럼 딛는 이유가 없잖아요.
아, 네, 네.
공을 좀 던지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다시 한번 해보죠. 자, 공이에요. 자, 오른발 디뎌요. 오른발 디뎌야지. 딱 브레이크가 딱 걸려야지. 딱, 그치. 딱, 그 다음에 이렇게.
아,
다시 한번 해보세요. 헤드 밀고 좀 늦었죠?
아, 네.
다시. 지금 정도 스피드 나와야죠. 방금 바람 소리 들렸어요?
네네.
그죠?
네.
소리가 들려야 돼요.
아, 빈스윙, 이 백스윙 할 때도 바람 소리가 들리게.
들려야죠.
네.
다시, 다시, 다시. 그 소리가 확 나야 돼요. 다시. 소리. 하나, 둘. 지금 좀 났죠?
네.
이만큼은 나야 되죠.
어, 적어도 이만큼 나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최소라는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채 한번 주시고 말씀하세요. 제가 멀리 칠 때 제 느낌은 이 느낌이죠.
네. 어,
대신 중요한 건 하체를 써가면서 트리거를 주면서 이런 느낌.
네.
그래야 다운스윙도 똑같이 이게 돼요. 그러니까 오른발을 디뎌야 왼발이 디딜 수가 있어.
아, 네. 네.
근데 오른발을 안 디디면 팔로만 들어가면 팔로만 쳐요. 이렇게. 근데 이거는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팔의 힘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하체 힘을 좀 사용을 해줘야 돼. 하체를 오른발 딛고 던져야
오.
다운스윙도 좀 스피드가 빨라지는 거죠.
네. 아, 네.
그러니까 느낌만 좀 보여드리자면 하체만 봐요, 하체만.
네.
트리거 주면서
어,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지금 몸을 안 풀고 쳐서 좀 잘 안 맞는데 그러니까 스피드 자체가 좀 올라오는 거지.
네. 아, 네.
다시 한번 해보죠. 자, 헤드 밀고 이제 좀 나네요.
어, 네. 아, 이거 좀 백스윙 때 바람 소리가 나야 된다라는 걸 좀 의식하는.
그쵸. 딱 좋아요. 그리고 팔로우까지 가보죠.
훨씬 좋네요, 스피드가.
어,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다운스윙을 강하게 한다는 생각 없었잖아요.
네. 아, 네. 좀 백스윙만 빠르게 한다고.
그쵸. 근데 지금 제가 보니까 오른발을 디디니까 자연스럽게 왼발까지 디뎌져요.
네. 아,
아까는 되게 팔로 갔다 팔로 친 느낌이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좀 어거지 힘이라고 하죠.
네.
근데 지금은 좀 하체를 디디면서 오른발을 디디면서 이 클럽 헤드를 던지니까, 그러니까 오른발을 딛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왼발이 디뎌지는 리듬이 나오는 거죠.
네. 아,
이런 리듬 되게.
그러니까 그럼 여기가 밟으면 여기도 밟아진다. 그런 거네요.
그쵸. 그래서 왼발을 딛고 싶으면 오른발도 디뎌야 돼요.
아,
근데 이건 처음에 이제 그러면 이런 생각할 수도 있어요. 좀 과한 게 아닌가?
네.
라고 할 수 있는데 처음에는 과해도 된다 이 말이죠.
아,
나중에 이 느낌을 내가 마스터를 하면 살짝만 줘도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저도 되게 처음에는 과했어요.
아, 네.
그러니까 과했는데 이거를 좀 잘 할 수 있게 되다 보니까 조금만 줘도 나오는 거죠.
아, 네.
그러니까 나중에는 축을 그 가운데에 두고, 그러니까 머리를 움직이지 않고 이 스텝으로만 칠 줄도 알아야 돼, 이렇게.
아, 이제 처음이니까 감이 없으니까 많이 하라는 거죠.
그쵸, 처음이니까.
네.
근데 이게 잘 될 때까지는 좀 견뎌야 하는 거죠. 좀 축이 움직여.
아, 네.
그러니까 누가 뭐라고 해도 좀 참아야 돼요. 내가 이걸 잘 할 수 있을 때까지는, 이 리듬을 알 때까지는.
네.
그럼 나중에는 축을 잡아놓고 이 가운데 축에서 이 체중 이동으로만으로 이 클럽을 빠르게 휘두를 수가 있는 거죠.
아, 프로님도 좀 무릎으로 오신 느낌인가요?
무릎으로 해야죠. 전 이렇게 안 해요. 이건 안 돼.
아, 네.
아까처럼.
무릎이 좀 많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바운스를 타줘야 돼요, 처음에는.
네.
그리고 무릎 바운스도 처음에는 많이 타도 된다.
아, 네.
처음에는.
처음.
나중에는 살짝만 줘도 되니까.
네.
그러니까 그 시간을 좀 견뎌야 돼요. 다시 한번 해보죠. 지금처럼 좀 소리가 나게끔.
칠 때도 빈스윙 바람 소리 나게 해볼게요.
네, 바람 소리 나게 한번 해보시죠. 자, 찔러주면서. 오케이. 그러니까 잘 안 맞았죠?
네.
근데 백스윙은 좋았어요. 괜찮아요. 다시 한번 더 해보죠. 백스윙. 트리거. 오케이. 110. 오케이. 한 2마일 늘어났네요.
네.
근데 여기서 좀 더 거리를 한 3마일 늘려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 하체의 느낌을 좀 많이 가져가고 있잖아요.
네.
되게. 근데 그러다 보니까 상체가 좀 많이 경직된 거예요.
네. 아, 네.
하체를 오른발 딛고 왼발 딛는 것까지는 좋아요.
네.
하지만 딛는 게 너무 잘 되다 보니까 정작 맞을 때는 좀 이렇게 밀려나가, 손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던져지는 느낌이 없는 거죠.
아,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 공을 던질 때도 하체를 잘 딛었어요, 왼발을.
네.
딛는 이유가 아까 제가 잘 던지기 위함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디뎌야 좀 더 강하게 손을 쓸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지금은 잘 딛고 손을 안 쓰고 그냥 밀고 간 느낌.
네.
이런 느낌?
아,
그래서 한 가지 느낌을 주자면 이게 도구인데 지금 이 도구에 이걸 수건이라고 좀 생각을 해야 돼요.
네. 아, 네.
이 수건에 물기가 있어요.
물기가 지금 다 젖어 있어요, 이렇게.
네.
이 물기를 한 번에 털어내야 돼요.
네.
그러면 이 손의 움직임을 저희가 수건 털 때 손목이 부드럽게 힘이 빠지면서 이렇게 툭툭 털잖아요. 그때 힘이 빠져 있죠.
아, 네. 네네.
그죠? 근데 칠 때도 똑같은 느낌을 줘야 한다는 거죠.
아,
근데 지금은 수건을 이런 느낌. 왜냐면 하체에 너무 의식을 많이 하다 보니까.
네, 네.
그러니까 골프를 칠 때 두 가지를 생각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한 가지밖에 안 돼요. 그래서 골프가 어려워요.
네.
하지만 그래도 이겨내야겠죠. 그래서 방금처럼 똑같이 트리거 주면서 이 수건에 물기가 젖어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 물기를 왼쪽 허벅지 혹은 중앙에 다 털어내는 거예요.
네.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리거 주고 좀 털리게끔. 근데 방금은 트리거랑 다 좋았는데 안 털린 느낌.
네. 아, 네.
근데 트리거를 주고 백스윙 던지면서 좀 털려야겠죠.
아, 네.
한번 해보세요.
던지고 던지고 뭐
그쵸, 그쵸. 근데 지금은 하체에 너무 의식이 많이 돼 있다 보니까 정작 칠 때는 못 던지고 밀고 간 느낌.
네. 아,
그래서 지금 두 개 다 뽕샷 맞은 것 같아요. 너무 밀고 가니까.
아, 밀고 가면 뽕샷이 나오네요.
당연하죠. 다시 한번. 이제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좀 밀고 가야 되는데 드라이버는 어느 정도 아이언만큼 끌고 가면 안 되니까 그냥 드라이버 친다 생각하고 한번 해보죠.
네.
오케이, 괜찮아. 좀 짧게 잡고 해볼 거야.
음,
짧게 잡고. 백스윙도 아까처럼 던지면서 털어요. 그렇지.
여기서 다 돌아가 있어야 되는.
다 돌아가면 좋죠. 그러니까 회전은 좀 많이 하세요. 할 수 있는 만큼 많이 돌고 하세요.
네.
지금 이 여기에 수건이에요.
네.
이 물기가 지금 많이 젖어 있어요.
네.
근데 안 털리면 안 돼.
네.
다 털려야 돼. 다시 쭉 하나 둘. 그렇지. 오. 이거 빠졌네요.
어.
그러니까 잘했어, 잘했어요. 그러니까 털려야 돼 이렇게. 이걸로 해볼까요 한번? 힘이 좋으시네. 하나 둘. 그렇지. 좋다. 좀 더. 아직 소녀예요.
네. 아,
좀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더. 그러니까 하체를 좀 더 쓰면서 더 멀리 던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시. 그렇지. 이만큼은 들어가야죠. 하체를 생각을 하더라도 그러니까 손의 느낌은 이렇게 가져가야 돼요.
네. 결국 클럽 잡고 있는 건 손이어서 그런.
그쵸. 두 가지 생각하는 게 좀 어려운데 그러니까 저희는 해야죠.
네. 아, 네.
다시.
자, 손목 수건 털 때를 생각하세요.
네.
오케이. 자, 트리거 하고 하나, 둘, 그렇지. 좀 잘 털었다. 사실 저희가 이 하체를 움직이는 거, 그러니까 체중 이동, 회전 자체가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 클럽 헤드를 빠르게 휘두르기 위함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하체는 잘 썼는데 손을 또 안 쓰면 의미가 없다는 거죠, 한마디로.
네. 아,
그래서 손도 잘 쓸 줄 알아야 되고 하체도 잘 쓸 줄 알아야죠. 그러니까 그 비율을 좀 잘 맞춰야 돼요, 사실.
그게 둘 다 되는 사람이 장사할 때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하나만으로는 장타 치기가 너무 어려운 거죠, 이제. 채 들고 있어요.
아,
근데 가능한 사람은 있어요. 압도적으로 피지컬이 좋으신 분들.
아,
이제 그분들은 손목으로만 휘둘러도 이제 300이 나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는 너무 드물다는 거죠, 이제.
아,
자, 아까처럼 이 수건을 턴다고 생각을 하고 손목을 좀 더 부드럽게 좀 써보세요.
네.
백스윙 트리거 하고 하나, 둘. 오, 그렇지.
오,
다시. 좀 가벼워졌죠?
어, 네.
다시. 헤드 밀고 더. 하나, 둘. 그렇지. 자, 한번 쳐보죠. 자, 갑니다.
어, 아, 좀 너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이거는 볼이 안 맞았다. 다시.
클럽 느낌이 이상.
그러니까 이걸 휘두르고 하면 좀 느낌이 이상해요, 원래.
네,
몇 개 쳐야 돼요, 다시. 스윙. 오케이. 자, 이번에는 오른발을 좀 더 밟으면서 좀 더 밟은 느낌을 더 강하게 주고 백스윙을 좀 더 던져보세요.
네, 네. 아, 네,
살짝 오른발 뒤꿈치가 뗐다가 붙는 느낌이 있어도 괜찮아요.
네.
그렇지. 지금처럼. 그러면 좀 더 체중을 더 실을 수가 있죠?
아, 네,
선생님이 좀 팔 힘이 강해요. 그러니까 강하다 보니까 팔로 치는 골프가 되게 너무 많은 거죠.
네. 아, 네,
근데 하체를 좀 더 써줘야 돼요. 지금 다시.
네,
좀 과하게도 괜찮아요.
네.
오, 이거 좋았다. 이거 좀 확실하게 좀 디는 느낌이 있네요, 이거는.
어, 괜찮아요.
오, 올라왔어요.
네.
1마일 남았네요.
좀 많이 디딜수록 많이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쵸. 많이 디딜수록 많이 나갈 수 있는 거죠. 근데 저도 멀리 칠 때는 이렇게 합니다.
네.
그리고 장타 선수들 보면 heel up을 안 하는 사람이 없어요.
아, 네.
왼발도. 그러니까 왼발, 오른발 다 heel up을 해요.
아,
그러니까 백스윙 할 때는 오른발 들어요.
네.
그리고 붙이고 백스윙 올려요.
그, 카일 버크셔 그 사람처럼.
그쵸. 그리고 왼발이 떨어졌다가 heel up을 하고 그 다음에 붙였다가 스윙을 하고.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양발이 좀 떨어져야 돼요. 멀리 치고 싶다고 하면.
아, 네.
근데 이게 과하다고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나중에 느낌을 줄이면 돼요.
아, 네.
나중에는 살짝만 느낌만 줘도 된다는 거죠.
네.
살짝만. 근데 지금은 일단 이 좌우로 흔드는 이 리듬 알아야 돼요.
아, 네.
알 때까지는 해야 돼요.
네.
다시 한번 해보죠. 1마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네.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는 오른발 왼발 다 떼보세요. 자, 추가로 수건까지 이따 생각을 하고 털어야 됩니다.
네.
오, 빨랐어, 빨랐어 방금. 아, <laughs> 좀 약 올리는 것 같은데요, 트림님.
아,
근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좀 느낌 들죠?
아, 네. 확실히 처음보다는 훨씬 빠르게 해줄 수 있어요.
아, 뭔가 힘을 더 쓸 수 있을 것 같아, 느낌이.
네.
다시. 자, 백스윙 중요해요, 지금은. 트리거 좀 더 왼발. 트리거 하고, 딛고. 와, 이거 진짜 세게 맞았다. 나올 것 같은데?
오, 네.
오, <laughs> 나이스. 나이스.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114마일.
아, 근데 확실히 오른발을 확 밟으니까 그 느낌이 있네요, 진짜.
있죠. 당연히 있죠. 그러니까 이 114마일이면 필드 가서도 270 이상은 나가거든요.
네. 아, 네.
그러니까 볼 스피드로 하면 한 75 이상 나오죠.
네. 75. 네. 아,
114마일 목표보다 1마일 늘었네요.
아, 네.
네, 좋은데요? 하나 더?
네.
115?
15.
115까지? 도전?
네.
이제 진짜 뭐 발가락, 무릎, 허벅지, 뭐 등, 팔 힘 다 써가지고 자, 요건을 담아서 한번 해보죠.
네. 네. 아, 네.
네. 자, 마지막 샷이다 생각을 하고 이제 마음가짐도 중요해요.
네.
자, 요건을 담아서 마지막. 와, 넘어갔을 것 같은데 이거?
어, 안 나와서 네.
아, 127. 아니 그래도 맞는 힘은 되게 좋아요 지금.
아, 네.
맞는 힘은 지금 되게 많이 좋아졌어.
근데 원래 좀 장타 칠 때는 왼쪽으로 공이 많이 가는 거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체중 이동을 하면 다운스윙 때 벽이 만들어져요.
네. 네.
백스윙 갔다가 체중 이동을 딱 듣잖아요.
네.
그러면 왼쪽에 벽이 딱 만들어져요.
네. 아, 아,
그럼 몸이 살짝 막힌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저희가 페이드로 연습을 많이 했잖아요.
네.
그래서 마이너스 3까지 만들었는데, 그러니까 heel up을 하고 체중 이동을 많이 하면 회전이 막혀요.
네. 네. 아, 회전이 막히니까 좀 더 드로우성으로 갈 수가 있네요.
그래서 지금은 좀 드로우가 좀 걸리긴 했는데 장타 칠 때는 그래서 페이드가 잘 안 나요.
네. 아,
그래서 드로우가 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약간 우측을 봐야 돼.
아, 네.
그래서 저도 페이드를 치지만 장타를 치고 싶을 때는 페이드보단 스트레이트 혹은 좀 드로우.
그렇군요. 네. 네. 스트레이트. 아, 살짝 그럼 오른쪽 보시겠네요.
그쵸. 그 살짝 오른쪽 봐야죠.
아, 네.
하지만 저는 장타를 쳐도 페이드를 치려고 합니다.
아,
자, 트리거 하면서 백스윙 해보시죠. 오케이.
아, 또 잘.
이거 같은 경우에는 체중 이동이랑 그치.
이렇게 끌고 안.
그러니까 하체는 좌우 이동이 되게 좋았는데, 그러니까 하체에 너무 의식하다 보니까 손이 안 털린 거예요.
네. 아, 여기서 손까지 털려야 이제 좀 더 나오고.
그쵸. 그쵸. 그래서 아까 제가 이 수건에 물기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좀 이렇게 털어주라는 느낌이, 그러니까 하체만 써줘도 거리가 안 나가고 또 손만 써줘도 거리가 안 나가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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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결국엔 둘 다 섞여야 이제 제대로 된 거리가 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하나만으로는 멀리 나가기 어렵다는 거예요. 왜냐면 드라이버는 어느 정도 손목이 풀리긴 해야 돼요. 아이언처럼 끌고 가면 다 뽕샷이에요.
아, 네.
풀리긴 해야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 좀 부드럽게 만들어줘야 돼요. 아까 수건 털어주는 느낌 의식하고 한번 해보죠.
네.
확실하게. 지금 좀 털린 거고 이거는.
아, 네. 좀 털리려고 하니까 밑에만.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이 좀 하체와 상체가 비율이 50대 50?
아, 네.
지금이. 근데 한쪽이 과해져서는 안 돼요. 만약에 손이 빨리 털리면 또 훅이 나오고, 또 하체만 쓰면 또 우측으로 밀리고.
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타이밍 싸움이라는 거죠, 이제는.
아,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네.
마지막 영혼을 담아 가보시죠. 다리 떼고. 아, 좀 덜 털리긴 했는데 근데 하체는 좋았어요.
아, 그렇게 네.
오케이. 그래도 오늘 108에서 114까지 늘렸네요.
네.
근데 이 연습을 좀 많이 하면 제가 봤을 땐 116까지 나올 것 같아요.
아, 116까지. 네.
한 달 정도만 하면.
네.
근데 그때까지는 좀 몸이 흔들려도 괜찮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중에 목표 수치를 찍으면 그때는 좀 좌우로 이동되는 양을 좀 줄일 수가 있다는 거죠.
아, 네. 네.
그래서 우선은 이 리듬 자체가 내 몸에 익어야 돼요. 그래야 좀 과하게도 할 수 있고 좀 적게 할 수 있고, 근데 그때는 마음대로 컨트롤이 가능하다.
네. 아이언 칠 때는 별로 그렇게 필요는 없는 거죠.
아이언은 정확하게 보내야 하는 클럽이다 보니까 체중 이동을 많이 하면 안 되죠.
아, 네.
그러니까 체중 이동이라는 것 자체가 멀리 보내기 위해서 하는 거지, 그러니까 정확하게 보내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거든요.
네. 아, 네.
오히려 정확하게 치려고 할 때는 체중 이동을 안 하죠. 잘 안 해요, 저도.
아, 그럼 그래서 웨지 같은 거 할 때 좀 왼쪽에 두고 치는 거예요.
당연하죠. 만약에 체중 이동이 정확하게 칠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하면 체중 이동을 해야겠죠.
네.
하지만 타점이 틀어지다 보니까.
네. 아, 네.
그래서 드라이버도 정확하게 치려면 저는 축 잡아놓고 오히려 가운데에서 회전했다가 회전으로 치죠.
네.
오히려. 그리고 멀리 치고 싶을 때만 체중 이동을 좀 하고.
네.
그러니까 좀 나눠야 돼요.
아,
그래서 장타 연습도 한 10분, 20분씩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축 잡아놓고 제자리 회전으로 치는 연습도 많이 해야 되고.
아, 네.
그러니까 스윙을 하나로 엮으면 안 됩니다.
아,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도 한번 치는 거를 보여드려야죠.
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저도 정확도 있게 칠 때는 가운데 축을 잡아놓고 회전으로만 공을 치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페이드를 치기 때문에 체중 이동을 잘 안 합니다.
네.
오히려 체중 이동할 타이밍에 저는 회전을 바로 하죠.
아, 네.
다운스윙에서.
아,
그래서 좀 정확도 있게 치고 싶다고 하면 축을 좀 잡아놓고 이거는 그냥 축 가운데 두고 회전한 거예요.
와.
그 다음에 좀 멀리 치고 싶다 라고 하면 아까처럼 트리거도 좀 하고 체중을 좀 오른발 왼발 밟으면서 헤드를 좀 던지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죠.
네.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이런 느낌.
어, 네.
그러니까 원래는 세게 치면 127, 8 나오는데 지금 몸을 안 풀고 <laughs> 와서 좀 덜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라는 거죠.
네. 아,
그래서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